네, 다음 소식입니다. 5월 들어 NC 다이노스의 상승세가 무섭습니다. 팀 최다 연승 타이 기록인 8연승을 달성한 NC는 오늘 한화를 상대로 9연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시각 경기 상황 잠시 알아보겠습니다. 문철진 기자 전해주시죠.
네, NC가 한화를 상대로 팀 창단 첫 9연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. 현재 5회 경기가 진행 중인데요. 4대4 팽팽한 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4회까지 1대4로 뒤지던 NC는 5회 초 연속 안타로 석점을 추가하며 동점을 만들었습니다. NC 선발 스튜어트는 투구 난조에 실책까지 범하면서 2회까지 4실점했지만 이후부터는 안정을 되찾은 모습입니다. NC는 지난달 말 롯데와의 3연전을 시작으로 KT와 LG전까지 8경기를 모두 승리하며 지난해 5월에 세웠던 팀 최다 연승 기록을 올해 다시 달성했습니다. NC는 이 기간 동안 평균 자책점 3.20, 타율 3할 6푼으로 투타의 조화를 이루며 좋은 성적을 올렸습니다. 특히 나성범은 주간 타율 7할 3푼 7리로 최고의 타격감을 과시하며 팀 승리를 이끌고 있습니다. 오늘 경기에서 승리하면 NC는 팀 최다 연승 기록을 새로 쓰게 됩니다. 덕분에 팀 순위도 2위까지 올라갔고 1위 두산을 한 게임 반차로 턱밑까지 추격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문철진입니다.